예산상설시장의 매력은 눈길 가는 간판만이 아니에요. 개성 넘치는 맛으로 승부를 한다는데 흔히 볼 수 없는 예산의 맛 한번 보시죠.
아이고, 계세요?
아, 예. 아유, 수지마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뭐 정신없네 지금 뭐.
아, 예. 예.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저는 그 예산 사과로 애플 파이를 한다고 그래서 어떻게 만드나 궁금해서 왔어요.
예, 예. 아, 예. 아, 저희 만드는 과정이 좀 복잡해요.
어? 어떻게 복잡하죠?
아, 예.
어.
페스츄리에다 이제 버터 넣고 접어서 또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엄청 소문났어, 이 집에. 뭐 어떤 사람들은 서울서 내려와서 먹으러 왔는데 없대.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빈손으로 돌아갔다고 내가 언젠가는 예산에 와서 사고 간대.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이건, 이건 맛을 봐야 되겠다고. 아, 그런 분도 있더라고.
아, 예, 예.
근데 어떻게 그 애플파이를, 사과를 이용해서 파이를 만들려고 하셨어요?
아, 예, 그러세요? 그거는 뭐 이제 저기 백 대표님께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예, 예, 예.
아, 백종원 대표께서?
그렇게 해서, 예, 그렇게 해서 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도 그게 대표가 추천을 해도 본인의 그만큼 역량이 있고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제가 이제 그쪽에서 교육을 받아서, 예, 예.
아, 교육받고.
배우, 예, 또 연습도 많이 했고요.
연습도 많이 하고.
예, 예, 예.
어.
시행착오 많았어요, 저희가.
그렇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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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연히 시행착오 있었겠죠.
명물의 탄생이 그리 쉬웠겠어요? 우여곡절 끝에 탄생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새콤달콤한 애플파이. 겹겹이 살아있는 맛에 입을 못 대겠어요.
기계로 만든 파이는 많이 먹어봤습니다만 이게 손으로 수제로 만든 파이는 오늘 처음 먹어봐요. 아, 소문만, 소문만 듣고 왔어요. 이렇게 손, 손님 많다고 그래서. 와, 맛있네.
시장 골목에 원두를 직접 볶는다는 카페가 있어 들어가 봤는데요. 시장 안 카페도 놀라운데 최첨단 자동 드립 커피를 만날 줄이야. <laughs> 여기 전통시장 맞아요?
커피 나왔습니다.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커피 핸드드립. 이야.
상식을 깬 사장님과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보니까 유학 중에 잠시 예산에 왔다가 그대로 정착을 했다니 운명이었나 봐요.
제가 여기 출신인데 고향이 여기 고등학교 여기서 나왔어요.
네. 아,
근데 뭐 여기 뭐 학생들이 커피 마시겠어? 어른들도 커피 안 드시오. 막걸리나 들 줄 알지. 근데 이렇게 시장이 활성화되니까 이제 커피라는 이 맛을 안다.
네.
그렇죠?
네네.
여기 찾아오는 분들이 꼭 나, 학생들이나 젊은 사람뿐이 아닐 거 아니에요. 다양할 거 아니에요.
다양한 연령층이 오세요.
다양한 연령층이에요.
네.
그분들이 뭐라고 그래요?
어른분들도 처음에는 커피를 못 드시는 분들도요. 예, 제가 좀 연하게 드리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커피에 대해서 이제 입문하실 수 있게 <laughs> 제가 또 안내를 해드려서 지금은 그냥 일반 커피를 드실 수 있는 게 예, 또 되어 있습니다.
음. 알아가지. <laughs> 맞아. 음. 그렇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커피 잘 마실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건배.
시장 한가운데 오픈 스페이스에는 그야말로 먹자판이 벌어졌는데 상점에서 구입한 음식을 광장에 모여 함께 먹으니까 따로이면서도 함께 먹는 듯해서 더 즐겁다네요.
저는 시장이라는 게 솔직히 와닿진 않는데 이렇게 바뀌니까 이제 저희 나이 때도 와가지고 재밌게 즐길 수 있고 놀 수 있다는 점에서 진짜 잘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뀐 거.
통상 상설시장 하면은 뭐 먹거리 장터 이렇게 해서 가게마다 이렇게 앞에 조그마한 자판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좀 특이하게 한 군데 모여 있고 그 가게를 방문해서 맛있는 걸 사다가 한 군데 먹을 수 있고 또 주변에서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고 이러는 분들이 너무 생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 맛도 좋고 또 좀 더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산에 왔으니까 국수가 빠질 수 없지요. 거기에 불판을 빌려가지고 고기까지 구워 먹을 수 있다니 색다른 시장 체험입니다. 정겨운 시장 골목의 정취는 살리면서 예산만의 개성을 느낄 수 있어 대만족이었어요.
가을이 깊어갑니다. 이 가을이 가기 전에 예산시장 한번 들리셔서 한번 두루두루 구경 한번 하시면은 기억에 남으실 거예요. 네. 추천합니다. 예산시장.